안녕하세요, 이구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초특급 액션 게임 하데스가 되겠어요. 일단은 데드셀을 즐겁게 플레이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은 요 하데스도 재밌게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 12번의 플레이를 진행해 봤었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d like to think I learned something back there.
예, 그래픽이 굉장히 만화틱하게 색감도 굉장히 알록달록 예쁘죠.
Hypnos must be on break.
자, 여기 보면은 하데스, 여기 아빠 있어요. 아빠.
You are not.
그러니까 이 게임의 주된 스토리는 그리스 신들 사이의 이야기인데 하데스와 하데스의 아들 사이의 부자지간의 이야기가 주된 스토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It is not necessary to remind me.
자, 한번 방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럼 여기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 거울을 통해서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Let's see. I need more darkness. All set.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뭐 이벤트 씬 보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벤트 씬이 존재할 때 여기서 휴식을 때리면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여기로 들어가면은
Hey!
무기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쇠를 모아서 해금을 시킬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4개까지만 해금을 시키고 지금 현재 창을 쓰고 있습니다. 창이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봐보시면은 각종 패시브로 얻을 수 있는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Which to choose?
뭐 기념품 상자 이래봐도 되겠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이걸로 진행을 하고, 자, 나갑시다.
One more time.
예, 던전 도는 거 한번 보셔야죠.
Lord Dionysus.
자, 이건 뭐냐면은 캐릭터에게 특수한 능력을 부여해주는 어떤 버프 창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Just getting warmed up, ladies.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평타 공격에 좀 치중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trong stuff.
자, 오케이, 좋았어. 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시스템이 데드셀과 마찬가지로 로그라이크식의 진행 방식을 운영하고 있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속도감이 상당히 빨라요. 오케이. 예, 이런 식으로 화려합니다. 아, 근데 그건 있어. 이 게임을 초반에 접하면은 이거 좀 약간 너무 단조로운데? 이런 느낌 들 수가 있어요. 제 경험에 의하면 대시 두 번, 이렇게 대시를 두 번 할 수 있도록 스킬을 찍어 주시면은 좀 더 속도감 있고 다이나믹한 게임 진행이 가능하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평타 공격도 있지만은 이와 같이 특수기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투창을 하죠. 이런 특수기술도 존재하고 이렇게 모아서 공격도 있고 그 다음에 마법 쏘는 것도 있습니다. 이 마법의 형태는 그리스 신들에게 어떠한 마법을 부여받냐에 따라서 임팩트 효과가 다 달라져요. 그 다음에 여기는 비밀문인데 이거 벌써 나왔네.
Let me have it.
자, 카오스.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핸디캡을 얻고 고유한 능력치를 얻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잘 걸리면 굉장히 좋죠. 돌진 공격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피 좀 까이고 돌진 공격한테 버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랑 이거 둘 중에 하나 선택인데 열쇠. 둘 다 필요한 겁니다. 열쇠든 초록색 보석이든 둘 다 다 필요해. 자, 오야, 함정. 발판 밟으면 함정이 요런 식으로 발동이 돼요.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아! 자, 중간 보스급 되는 놈들인데 잡읍시다. 자, 이렇게 폭탄을 던진 놈인데, 아! 아프드. 자, 요런 식으로. 아, 반대로 트랩을 이용해서 적을 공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얘는 피가 빨간색인데 빨간색 상태에서 때리면은, 아, 왜 이렇게 많이 맞는 거. 이게 경직을 먹는데 노란색 상태에서 때리면 경직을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즉 반격당하기가 쉬워요. 자, 그리스 신들을 또 불러볼까요? 아테나가 나왔네. 어떤 버프를 줄까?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예, 평타를 이걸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 피하고. 됐어. 금방이구만. 자, 체력 회복 해주고, 그 다음에 아, 스틱스의 키스.
Don't need that right now.
이거는 그러니까 데드셀과 다르게 데드셀은 죽으면 바로 끝이잖아요. 근데 얘는 생명 하나를 부여를 해줍니다. 그래서 한번 죽으면 한번 소생을 해요. 그래서 얘는 그 횟수를 충전해주는 건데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것도 별로, 예, 필요해 보이진 않네요. 어우, 애들 많이 생겼네, 우리 친구들. 오케이, 원거리 하는 놈부터, 예, 잡아주고 착실하게. 그리고 날라오는 투사체는 공격으로 없앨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이 되게 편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랄까? 아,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거지. 버프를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버프를 부여받으면은 leveling 시스템이 있는데 그 레벨을 지금 방금 전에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야, 이거. 요 모양의 아이콘. 그러니까 뭐 석류 같은 과일 같은데 이걸 먹어야지만이, 예, 버프의 레벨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꾸준히 올려줘야 돼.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데드셀과 동일하죠. 자, 첫 번째 보스예요. 이 게임의 특징이 뭐냐면은 게임을 반복해서 진행을 하는 스타일인데 이게 유저에 대한 어떤 지루함을 줄 수 있다고 판단해서인지 여러 번 깨다 보면은 보스들의 형태를 바꿔놔요.
For this red blood. Making me feel.
그러니까 패턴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자, 갑시다. 이 친구도 패턴이 좀 바뀌네요. 자, 피하고. 자, 피해야 돼. 자, 천천히 돌진 공격 조심하고. 아, 야야야, 가만있어봐. 오케이, 화면이 빨개졌죠? 야야야야, 찔르고 찔르고 아, 맞았다. 아, 맞았다. 필요 없이 맞았다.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마법 한 대 맞으시고요. 아, 야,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야, 뭐야. 야, 가만있어 봐. 야, 가만있어 봐. 오케이. 자, 이렇게 마법도 중간중간에 써주시고. 아, 야, 자꾸 함정 맞으면, 안 되지.
Tell Meg I said hello.
좋았어. 그러니까 보라 색깔 보석을 먹으면은 캐릭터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참고하세요. 여기 보라 색깔 아이템을 먹으면은 피도 같이 회복시켜주는 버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패시브가 있는데 그거를 꼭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검은 숄.
Keepsake collection.
예, 이거를 꼭 얻어주세요.
Just what the house contractor ordered.
아, 75%네. 아, 늘어났나 보다. 어허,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아, 그냥 가자. 그냥 살 거 없네. Let's go! 예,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합시다. 원래 첫 판은 좀 쉽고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난이도가 좀 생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The Asphodel Meadows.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땐 세 번째 판이 어렵더라고. 예, 쉽지가 않아요. 여기도 좀 적응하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고. 예. 오케이. 아, 이거 대받아치는 거구나. 아, 이거 평타가 대받아치기네. 투사체 대받아치는 거. 아하. 오케이. 투사체 다 튕겨버려요. 아주 좋죠. 이거 좀 사기인데? 자, 피하고. 좋았어.
Look what I found.
그럼 여기 중간 보스 상대하기도 굉장히 좋겠는데? 자, 상점에 뭐 파나 볼까요? 먹을 거 없네요. 공격력 증가 버프 있으면 참 좋은데. 자, 이거 갑시다. 이 노란 색깔 그 액체가 담겨있는 병을 먹으면은 NPC들에게 선물해 줄 수가 있어요. 이거 선물을 해주면은 NPC들에게서 그 패시브 효과를 부여하는 액세서리를 얻을 수가 있어요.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그 회피할 때도 무적 시간이 꽤나 충분하다 보니까, 예, 좀 뭐랄까요, 좀 회피할 때에도 안심하고 회피할 수가 있어요. 좋았어. 저 남았다. 자, 도착했죠? 제우스. 오케이. 근데 버프를 주는 신들에게도 약병을 선물할 수가 있는데 제가 아직 해보진 않았네요. 이걸로 갈까?
Thunder.
자, 이거 마치 디아블로의 휘린드죠. 자, 디아블로의 휘린드. 오케이. 오케이. 자, 제우스의 지원을 받아서 번개 공격도 중간에 써주시고. 오케이. 좋았어. 두 번째 보스네요.
Big one, huh?
히드라. 근데 얘는 안 변하더라고. 오케이. 자, 계속 때려줘요. 댐딜이 좀 약한가?
자, 피하고. 아, 이거 좀비 불러내는 알맹인데, 아하, 이미 살아난 애들이 있네. 예, 피하고요. 뒤에 날라오죠? 자, 저 좀비 깨어난다, 저거. 알맹이 부시고. 자, 휘린드. 휘린드. 피하고요. 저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어. 피하고. 피하고요. 좋았어. 휘린드 써주고. 자, 휘린드 써주고. <laughs> 네, 휘린드 개꿀이에요. 자, 게이지 다 모였죠? 좋았어. Max다. 데미지 쩔어요. 야, 데미지 쩔어. 아, 잠깐만. <laughs> 보호막. 아, 이거 아까워. 이거 아까운 거 이거 다 날리네, 이거. 아우, 아까워. 됐어. 너 이젠 끝났다. 올림푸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조심해야지. 자, 미사일 계속 쏘아댈 거예요. 괜찮습니다. 처음 할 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좀 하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합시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피가 잘 유지가 되지 않았어요. 계속 까이는 구조였는데 검은 시오를 다루니까 그냥 웬만해선 만피 상태로 넘어가지네요. 자, 세 번째 스테이지. 여기서부터는 어려워요. 엘리시움. 오예. 아, 쟤네들 무서운 놈들이에요. 아, 딜이 너무 쓰레기인데? 오케이, 좋았어. 둔화 공격 맞으니까 애들이 공격이 많이 느려졌어. 원래 얘네들이 좀 무서운 애들이에요. 오케이. 자, 죽고 나면 이렇게 유충 상태가 되는데 이거 제거를 해줘야지만이 제대로 잡힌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 함정. 저 계속 속는다, 나도 모르게. 올림포스 지원 써주시고, 예, 데미지가 쏠쏠하죠. 이야, 노란색이다. 노란색 되면 쟤네들 진짜로 위험해진다. 오야, 공격 모션 잡는 거를 빨리 캐치해서 보고 피해야 돼요. 오케이, 좋았어. 둔화 많이 걸었죠. 한 놈은 확실하게 보내야 되겠죠. 오케이, 좋았어. 아! 야, 못 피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됐어. 딱 걸렸다. 오케이.
중간 보스네요.
Butterfly ball.
자, 유충 빨리 깨야 돼. 안 그러면은 골치 아파진다. 몇 대 툭툭툭 쳐주면서 유충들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얘네들 잡아줘야 돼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 굉장히 순조롭게 잘 되고 있어요. 안 돼! 쟤 잡아야 돼. 오케이. 좋았어. 아, 이거 대시 공격을 먹어가지고 애들이 잘 못 깨어나나 보다. 딱 그래 보이는데? 좋았어. 잡았다. 야, 변하면 안 돼, 변하면 안 돼, 변하면 안 돼. 오케이, 좋았어. 야, 피해야 돼, 피해. 야, 잠깐만. 왜 맞는 거? 오케이. 아, 예. 예, 피하고요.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케이. 좋았어. 아따, 밥사.
Approaches.
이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
Thought you could just get away from me, did you?
응? 싸워야 돼?
Thanatos, I figured it was only a matter of time before Father sent you.
아, 타나토스야?
Zagreus.
싸우는 거야?
Here come your father's forces.
아, 둘이 경쟁하는 거군요. 아, 경쟁하는 거면 내가 자신 있지. 아야, 내가 더 빠를걸! 야, 언제까지 잡아야 되냐? 나 지금 피가 좀 많이 까이기 시작했는데? 오케이, 좋았어. 아직도야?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아하, 이거 바로 보스전일 것 같은데? 조금 위험한데? 아, 보스전이야! 아, 짜증나!
So, the feet. Besmirch with what honor?
아, 2대1 매치예요.
The goddess complaining that you. Silence, you
알았어. 알았어. 으아, 야, 첫 판부터 창 날라와요? 오케이. 뭐야, 왜 이거 왜 맞는 거야? 올림포스 지원. 아, 진짜. 아, 진짜 싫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또 왜 맞는 거지? 아, 딜이 너무 안 좋은데? 아, 딜이 너무 쓰레기야. 피하고, 오케이. 야, 오케이, 좋았어. 이거 재밌는데, 이거? 왜 맞는 거? 올림포스 지원을 봐도 별로. 오, 딜 많이 빠졌어. 달려온다. 아, 진짜. 좀 오케이. 오케이. 미노타우로스 잡았고요. 오래도 걸렸네.
Not yet.
예, 피했고요. 피했지, 너.
Are you prepared?
빡쳤다. 빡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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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쳤어. 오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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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뭐냐. 야, 너 화나면 무섭구나. 야, 도망가. 아, 이거 피해야 돼, 이거. 야, 도망가야 돼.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자, 패턴 지옥이다. 오케이. 여기 이렇게 있고. 원. 아, 새끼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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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When next we meet, it shall go even worse.
<laughs> 아, 못 깼어요. 아, 아쉽다. 지난번에 깼었는데.
God, that no good loudmouth Theseus.
네, 패배자의 뒷모습 촬영합니다. 아, 근데 제가 사실 이거 하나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두 번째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두 번째 촬영하는데 첫 번째 촬영할 때는 제가 끝판까지 갔어요. 아, 근데 여기서 아, 나 좀 긴장을 했나? 아쉽게도, 예, 중간에 잡혀버렸네요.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 그래도 이게 어떤 게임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한 목적에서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이쯤 보시면은 아, 이 하데스란 게임이 어떤 게임이다 라고 감이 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것도 개인적으로 즐겨보고 원코인 가능할 때 다시 한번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에 제가 좀 더 재밌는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뭐 겨울 할인이 들어가서 스팀에 나와 있는 게임들의 가격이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구입을 해놨습니다. 자, 더 좋은 게임으로 만나뵈도록 할게요. 자, 이구TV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